그때 이재호 열사는 수배 상태였고 저는 수배 상태가 아니었고요. 어, 길을 가다가 함께 길을 가다가 길거리에 쓰러진 행역병자가 있었습니다. 뭐 저는 네가 수배 상태이기 때문에 그냥 가자. 어, 뭐 이러다가 또 좀 위험할 수도 있지 않느냐. 근데 결코 어, 이재호 열사가 지나치지 못하겠다. 지나치기를 거부하고 어, 그 행역병자를 추위를 피할 수 있게 해주려고 한 시간도 넘게 무던히도 애를 썼던 그런 기억들이 선연합니다. 그가 비록 어, 정든 가족, 정든 친구들을 떠났지만 그는 지금도 사랑으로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들의 마음과 마음을 연결해주고 또 그래서 더 영원한 생명과 사랑으로 우리에게 다시 돌아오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 친구 이재호를 닮은 어, 이 사랑스러운 햇살, 그리고 이 벌판의 나무와 풀들과 꽃들, 어, 그를 만나는 오월이면 어, 우리는 사람이 더욱 아름답고 또 사람이 더욱 존귀하고 그래서 또 사람을 더욱더 사랑하고 싶고 또 그래서 우리의 가슴이 더욱 충만해지는 것 아닌가, 오월이 되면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제 이재호 열사는 우리 곁에서 또 다른 삼십 년, 지금까지의 삼십 년이 아닌 또 다른 삼십 년을 힘들고 어려운 세상살이라 할지라도 어, 여전히 눈부시고 아름다운 그런 삶들을 우리와 함께 살아갈 것입니다. 그럼 이것으로 민주열사 이재호 삼십 주년 추모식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추모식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굉장히 수고를 아끼지 않으신 많은 관계자, 많은 분들이 계시는데 일일이 그 소개를 못 드려서 어, 죄송합니다. 어, 아무쪼록 함께해 주신 어, 모든 분들 어, 진심으로 감사드리면서 추모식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